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여러분 혹시 파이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주변에서 한 번쯤은 나 파이 채굴한다는 말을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처음엔 또 무슨 코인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프로젝트더라고요. 전 세계 3천만 명 이상이 사용하고 있고 최근에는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와 손잡았다라는 소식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정말 이게 비트코인처럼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또 하나의 실험일까요? 오늘은 파이코인이 도대체 뭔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지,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봐야 하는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파이코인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파이코인은 2.0 19년에 스탠포드 출신 개발자들이 만든 암호화폐입니다. 이들이 내세운 슬로건은 간단했어요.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채굴할 수 있는 코인을 만들자. 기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어땠나요? 엄청난 전기세에 고가의 채굴 장비가 필요했죠. 마치 영화관 티켓 한 장 사려면 놀이공원 자유이용권 값을 내야 하는 것처럼 진입장벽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파이코인은 달랐어요. 앱만 깔고 하루에 한 번 버튼만 누르면 채굴이 됩니다. 삼각김밥 하나 먹는 시간도 안 걸려요. 전기세 거의 제로입니다. 스마트폰 배터리도 안 달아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파이코인이 작업증명 방식이 아니라 신뢰 그래프 기반의 합의 알고리즘을 쓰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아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인증해주면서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죠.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비트코인 초창기를 떠올려 보세요. 2010년쯤 비트코인 한 개가 피자 두 판 값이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누가 이거 모아둬 라고 했을까요? 대부분은 뭐 이런 걸 다 하냐 며 무시했죠. 근데 지금은요. 비트코인 한 개면 소형차 한 대를 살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지점을 강조합니다. 지금은 공짜나 다름없지만 나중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회의적인 시각도 많습니다. 또 폰지 아니야? 진짜 가치가 있어? 같은 질문들이요. 맞아요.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현재 파이코인 사용자는 3천만 명이 넘어요. 이건 웬만한 나라 인구보다 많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mainnet까지 오픈했어요. 테스트가 아니라 진짜 거래가 가능한 네트워크가 가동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일까요? 아니면 그냥 거대한 실험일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뜨거운 감자를 던져볼게요. 최근 파이코인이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스타링크는 전 세계 어디서든 위성 인터넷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산 꼭대기에서도 사막 한가운데서도 심지어 배 위에서도 인터넷이 되는 거죠. 파이코인이 스타링크와 손잡았다는 건 인터넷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서도 파이 네트워크를 쓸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 인구 중 약 30억 명이 아직도 제대로 된 인터넷을 못 쓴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파이코인이 금융 접근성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전기차 충전소가 전국에 깔리면서 전기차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처럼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일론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파이코인을 언급한 적은 없다는 거예요. 스타링크가 파이 네트워크의 인프라로 쓰일 수 있다는 건 기술적으로 가능하지만 머스크가 직접 투자했다거나 지지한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뮤니티에서는 머스크가 관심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퍼지고 있어요. 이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특징이죠. 기대와 상상이 가격을 움직이는 거예요. 마치 썸 타다가 상대방 SNS 좋아요 하나에 일희일비하는 것처럼요. 실제로 테슬라는 과거에 비트코인을 받아들였다가 중단했고 도지코인에 대해선 긍정적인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파이코인이 실제로 스타링크 네트워크와 통합된다면요. 이건 단순히 코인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아프리카 오지에서 양을 키우는 목동이 파이코인으로 서울에 있는 친척에게 송금을 한다면 은행 계좌도 필요 없고 비싼 수수료도 없어요. 그냥 스마트폰 하나면 됩니다. 이게 바로 금융혁명이에요. 주차비 한 달치만큼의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돈을 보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스타링크와의 협력이 확정된 건 아니에요. 가능성만 있을 뿐이죠. 그리고 설령 협력한다 해도 그게 바로 파이코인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기술은 좋은데 사용자가 안 따라오면 의미가 없거든요. 이건 마치 노트북 성능은 좋은데 쓸 프로그램이 없는 것과 같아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스타링크와의 연결은 분명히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파이코인이 성공한다고 장담할 순 없어요. 중요한 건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쓰느냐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과대포장일까요? 아니면 진짜 미래일까요? 여러분, 암호화폐 시장의 역사를 돌아보면 비슷한 패턴이 계속 반복됩니다. 비트코인 초창기, 이더리움 초창기, 그리고 지금 파이코인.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이게 진짜 될까? 라는 의심과 혹시 모르니까 조금이라도 모아둘까? 라는 기대감이 공존한다는 겁니다. 2011년 비트코인은 약 1달러에서 30달러까지 올랐다가 다시 2달러로 떨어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역시 거품이었어 라고 말했죠. 근데 지금은요? 한 개에 수천만 원입니다. 이더리움도 비슷했어요. 2015년 ICO 당시 한 개에 약 0.3달러였습니다. 컵라면 한 개 값도 안 됐죠. 지금은 한 개에 수백만 원이에요. 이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특징입니다. 초기엔 모두가 의심하지만 일단 시작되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죠. 파이코인은 어떨까요? 아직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았습니다. 바이낸스나 업비트 같은 곳에서 거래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P2P 거래에서는 이미 가격이 형성되고 있어요. 현재 비공식 시세로 한 개당 약 0.5에서 1달러 사이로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삼각김밥 한 개 값 정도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파이코인이 단순히 또 하나의 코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실제 생태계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파이 브라우저, 파이 지갑, 그리고 파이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까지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와 비슷해요. 단순히 전화기가 아니라 앱스토어라는 생태계를 만든 거죠. 과거 비트코인을 보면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2010년 5월 어떤 프로그래머가 비트코인 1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샀습니다. 당시엔 그게 약 41달러 정도였죠. 영화관 티켓 몇 장 값이었어요. 근데 지금 그 비트코인의 가치는요? 수천억 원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기분일까요? 아마 매일 밤 피자 생각하면서 잠 못 이룰 거예요. 파이코인도 비슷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공짜로 모으고 있지만 몇 년 후엔 그때 그냥 버튼 하나 더 눌렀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할 수도 있죠. 물론 반대로 시간 낭비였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무도 미래를 장담할 순 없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베팅하시겠어요? 암호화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기술? 물론 중요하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커뮤니티입니다. 도지코인을 보세요. 기술적으로는 비트코인을 거의 그대로 복사한 코인이에요. 근데 왜 성공했을까요? 커뮤니티가 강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트윗 한 방에 가격이 수십 퍼센트씩 움직였잖아요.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의 3천만 명이 매일 앱을 켜고 채굴 버튼을 누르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코인을 모으는 게 아니라 파이 생태계의 일부가 되고 있는 겁니다. 마치 회사에서 주식을 받으면 그 회사에 대한 애정이 생기는 것처럼요. 이들은 파이코인이 성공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커뮤니티는 굉장히 활발해요. 텔레그램, 레딧, 트위터에서 매일같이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를 격려합니다. 오늘도 채굴했어요. 드디어 KYC 통과했어요 같은 메시지들이 끊임없이 올라와요. 이런 활동이 코인의 가치를 만드는 겁니다. 실제로 가격이 없어도 거래소에 없어도 이 사람들은 파이코인을 믿고 있어요. 이건 마치 회식 자리에서 모두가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재미있는 건 이 커뮤니티가 글로벌하다는 거예요. 한국, 중국, 인도, 브라질, 아프리카까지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지만 파이코인이라는 공통 관심사로 연결돼 있죠. 이건 마치 월드컵 때 전 세계가 축구로 하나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런 글로벌 커뮤니티의 힘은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실제로 많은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파이코인의 커뮤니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3천만 명이라는 숫자는 결코 작지 않거든요. 이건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넘는 수치예요. 만약 이 중 10%만 실제 사용자가 된다고 해도 300만 명입니다. 웬만한 앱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보다 많은 거죠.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은 있습니다. 커뮤니티가 너무 맹목적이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비판적인 의견은 무시하고 긍정적인 얘기만 듣다 보면 객관적인 판단을 잃을 수 있죠. 마치 연애할 때 상대방의 단점은 안 보이고 장점만 보이는 것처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양쪽을 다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파이코인을 지지하는 사람의 말도 듣고 회의적인 사람의 말도 들어보는 거죠. 그래야 진짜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파이코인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아직 초기 단계지만 몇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한 식당에서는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받기 시작했대요. 치킨 한 마리 값을 파이로 계산하는 거죠. 물론 아직은 실험적이에요. 근데 이런 사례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파이코인으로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생겼어요. 교통카드 충전하듯이 파이로 핸드폰 요금을 내는 거죠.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송금 수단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은행이 없는 시골에서 가족에게 돈을 보낼 때 파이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파이코인이 목표로 하는 금융 포용성입니다. 한국에서도 움직임이 있어요. 몇몇 온라인 쇼핑몰에서 파이코인 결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운동화 한 켤레를 파이로 사는 거죠. 물론 아직 메인스트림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시도들이 계속되면서 생태계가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 파이코인이 스타링크와 진짜로 통합된다면 전 세계 어디서든 파이로 결제할 수 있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산꼭대기 오두막에서도, 사막 한가운데서도, 배 위에서도 파이로 넷플릭스 구독료를 내는 거죠.
이게 SF 소설 같나요? 10년 전에 스마트폰으로 택시를 부른다고 했을 때도 다들 그렇게 생각했어요. 또 하나 재미있는 건 파이코인이 메타버스와 결합될 가능성입니다. 가상세계에서 아이템을 사고 팔 때 파이를 쓰는 거죠. RPG 게임에서 무기 강화하듯이 메타버스에서 땅을 사거나 아바타 옷을 살 때 파이를 쓸 수 있습니다. 이미 일부 개발자들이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물론 이 모든 게 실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5년, 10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또는 아예 실패할 수도 있죠. 하지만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2020년에 테슬라 주식을 샀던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시엔 전기차가 되겠어? 라고 다들 의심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테슬라는 자동차 시가총액 1위입니다. 파이코인도 그런 가능성을 품고 있는 게 아닐까요? 자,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냉정하게 파이코인을 분석해 볼게요. 먼저 리스크부터 말씀드리죠. 첫째, 아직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유동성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사고 싶어도 제대로 된 시장이 없고 팔고 싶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마치 월세집을 구했는데 이사 갈 때 다음 세입자를 못 구하는 상황이랑 비슷해요. 둘째, 코어팀의 통제력이 여전히 강합니다. 탈중앙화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중앙화돼 있다는 비판이 많아요. 코인 발행량, 거래 승인, queue 프로세스까지 전부 코어팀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진짜 탈중앙화된 코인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거죠. 셋째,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이 아직 없습니다. 파이코인으로 뭘 살 수 있나요? 생태계가 구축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쓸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아요. 이건 마치 신용카드는 있는데 받는 가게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담배 한 갑 사러 가도 저희는 파이 안 받아요 라고 하면 무슨 소용이겠어요? 그럼 기회는 뭘까요? 첫째, 초기 진입 가능성입니다. 지금은 공짜나 다름없이 모을 수 있어요. 하루에 몇 초만 투자하면 됩니다. 전기세도 안 들고 장비도 필요 없어요. 만약 나중에 거래소에 상장돼서 가격이 형성된다면 지금 모아둔 게 엄청난 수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마치 알바 1시간도 안 되는 시간 투자로 나중에 KTX 왕복권 한 달치를 버는 것과 같아요. 둘째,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3천만 명이 넘는 사용자 기반은 그 자체로 엄청난 자산이에요. 이 사람들이 진짜로 파이코인을 쓰기 시작한다면 눈덩이처럼 커질 수 있습니다. 마치 카카오톡이 처음엔 작은 메신저였지만 사용자가 늘면서 국민 앱이 된 것처럼요. 네트워크가 커질수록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셋째, 타이밍의 이점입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이미 비싼 코인에 진입하기엔 부담스러운 시기예요.
비트코인 한 개가 중고차 한 대의 값이잖아요. 근데 파이코인은 지금 누구나 접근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파이코인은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망할 수도 있고 대박 날 수도 있어요. 저라면 어떻게 할까요? 일단 채굴은 하되 과도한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매일 버튼 한번 누르는 거니까요. 손해볼 게 없잖아요. 자, 여기까지 파이코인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볼까요? 파이코인은 전 세계 3천만 명이 참여하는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채굴할 수 있고 스타링크와의 협력 가능성도 열려 있어요. 커뮤니티는 강력하고 실제 생태계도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분명히 있어요. 거래소 상장이 안 돼 있고 탈중앙화가 완전하지 않으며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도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진입의 기회는 매력적이죠. 지금은 거의 공짜니까요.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파이코인은 도박이 아니라 옵션입니다. 하루에 몇 초만 투자하면 되니까 손해볼 게 없어요. 만약 나중에 대박이 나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잃을 게 없죠. 마치 연차 하루 쓰는 것도 아닌 점심시간 10분 투자하는 거예요. 다만 과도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이거 하면 부자 된다는 생각은 위험해요. 그보다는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두자는 마음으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비트코인 초창기처럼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프로젝트를 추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겁니다. 혼자 정보를 모으는 건 한계가 있어요. 여럿이 함께 공유하고 토론하면서 더 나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죠. 그게 바로 우리가 텔레그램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파이코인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셨길 바랍니다. 이런 초기 프로젝트는 정보 싸움이에요. 빨리 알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적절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 파이혁명 텔레그램에서는 파이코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암호화폐와 주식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뉴스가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고 중요한 이벤트가 있으면 함께 분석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고민해요. 여러 사람의 시각을 듣다 보면 내가 놓친 부분도 보이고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강요는 절대 아닙니다. 다만 정보는 빠를수록 좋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들어와 보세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파이코인 채굴하고 계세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파이혁명이었습니다. 모두 성투하세요.